여기 땅을 팔았잖아요.
예.
네, 여기.
아, 이 앞에 산소 땅 저기 조성해 놓은 곳이요?
네.
네.
여기하고
예.
나무 뒤쪽에 자리가 또 있거든요.
네. 예.
음, 남편이 갑자기 돌아가셨어요.
네. 예.
갑자기 젊은 사람인데 그냥 갑자기 무슨 어디 아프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갑자기 운전하다가 심정지 와가지고 죽었는데, 이게 젊은 사람이 나 어머니 아버님도 그렇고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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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갑자기 돌아가서 어디 납골당이나 이런 데 알아봤는데 이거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산이 있으니까 차라리 여기를 그래도 꾸미자 그래가지고 여기를 보게 된 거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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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여기 좋다.
어, 아까 일고는 자리하고 입구하고 요곳에 산소 중에 어느 곳이 더 나은지, 어느 위치에다가,
어, 여기, 어, 그리고 어느 위치에다 할 건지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아무것도 모르니까 우리가 그런 거를 좀 알아보려고 전화를 한 거예요.
예, 예, 어, 예, 예, 알겠습니다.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 어, 그리고 여기 두 군데 있고 또 밑에도 한 군데 있대요, 아버님이.
예,
일단은 한번 살펴보고 영상통화 좀 같이 해야 돼요.
예,
우리 식구들이 많아가지고 한, 한 십이 구, 이 기나 이렇게 하려고 그러거든요.
어, 예, 예, 알겠습니다.
어, 어.
예, 이 자리는 자자오양의 어, 북향에 위치한 어, 산소자리입니다. 또 먼저 봤던 곳과 어, 두 곳 중에 어느 곳이 더 나은지에 대한 부분과 어, 종합적인 부분들을 어, 감정해서 의뢰자분에게 에, 자세한 내용들을 전하는 것으로 어, 도움을 드릴까 합니다. 어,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. 젊으신 분이 또 운전 중에 이렇게 세상을 떠나게 됐다는 것에 대해서 어, 심심한 애도에, 에, 애도를 표합니다. 뒤에가 이렇게 절개, 절개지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곳은 집 입구에 예, 이렇게 조성을 해 놓은 곳입니다. 어, 이 옆에 있는 집이 어, 별장식으로 이렇게 쓰고 있다고 합니다. 음, 이곳 아, 경사가 좀 급한 곳입니다.
주변에 어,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곳 외에 또 한 곳이 있다고 하는데 어, 세 곳 중에 한 곳을, 가장 좋은 곳을 선택해서 의뢰자분에게 예, 묘자리를 선정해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어, 장소를 옮겨서 세 번째로 어, 보아야 될 산소자리입니다. 예. 이곳은 이렇게 도로변에 있고 어, 앞에 이렇게 집이 한 채 있습니다. 그래서 총 세 곳에 어, 산소자리를 보고 어, 그 중에서 가장 어, 좋은 곳을 선정해서 의뢰자분에게 전하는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담아보았습니다.